우와. 저는 티켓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12시 오픈이라 굿즈샵이 12시에 다시 올게요. 이것만 받고 얼른 갑니다. 코난 사진 찍으러 왔어요. 범 완전 무서워. 코난 덕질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셋 중에 고민 중이에요. 저 방금 포토 시그니처에서 코난 프레임으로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사진 하나랑 포토 카드 같은 티켓으로 쭉 애들 얼굴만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포토 시그니처 처음 써봤거든요. 역시나 실수해서 그냥 제 사진 두 개만 받았어요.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
혼자 2장 사용하시는 네, 다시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내부에서 영상 촬영 어려우세요.
감사합니다. 내부에선 영상이 안 된다 그래서 사진으로 남기고 오겠습니다. 다 보고 왔는데 저 아무로 포아로 카페 그거 사려 했는데 그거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금 바로 위에 있는 애니메이트 가는 중입니다. 진짜 한산해서 완전 여유롭게 구경 가능. 일단 여기에 막 저렴하게 팔 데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거 모닝백 있으면 살라 그랬는데 품절이래.
이거 귀엽다. 가격이 안 귀엽다. 이 매대 없는 건 품절이래요. 제가 저번에 샀던 게 이거잖아요. 아, 토이스토리 이거 9,000원? 왜 그래? 여기도 가챠 있고요. 8,900원? 저 왜 이렇게 비싸, 한 톨이? 여기 이렇게 중고 대리 판매 하는 곳이 있고 제일 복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거 코난이 있네. 아, 언젠간 여기 그 포아로 키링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리펀샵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확인하고 구매할 사람 구매하십시오. 이런 쿠지를 판답니다. 그래서 잘 구하면 좋은 거 얻을 수 있어요. 우와. 타임템 같은데? 맞는데? 오, 예쁜데? 이거 괜찮다. 그쵸? 괜찮죠? 컵이 하나 발견. 원피스다. 근데 저 이 시리즈 너무 질질끄려서 싫어했고 이거 해야지. 첫 번째 굿즈샵 애니세카입니다. 여기가 애경에서 바로 나오잖아요? 몇 번 출구지 여기가? 아무튼 여기 AK에서 바로 나오면 여기 있습니다. 애니세카이. 1번인 것 같아요. 7번에서 나오면 바로 애니세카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정리 잘 돼 있다. 너무 좋은데? 저 요즘 은원 보거든요. 김상이 절 꼬셔요. 근데 카메라가 거부한다, 김상.
쿠지 궁금한데? 쿠지 볼 거. 쿠지 괜찮죠? 치이카와도 있고. 이거 집게인가 보다. 코난 너무 조금 있는데? 코난 너무 조금 있어. 토토로도 있네. 오! 오! 헐, 이거 여기에 지우개 담아가는 거 얼마야? 얼마야? 7,500원. 여기에 그 런던 흑백 사진 부스가 있거든요? 그걸 갈 거예요. 클래식 포토 부스. 응. 요거 찍을 겁니다. 이터널 로그예요. 저 들어가 볼게요. 찍고 나왔어요. 홍수기 눈이 아프고 후리시가 엄청 세고 카드를 꼽자마자 시작한다. 그리고 사진에 물기가 있지만 말리는데 시간이 걸린다. 안녕하세요. 여기 보자기 괜찮지 않나? 스탬프. 이거 옷, 이거 귀여운데? 하나 남아서 하기가 좀 그래요. 코난 있다. 듀오? 아, 모미지 나오면 어떡해. 차라리 시티팝이나 아크릴이. 헐, 이거 진짜 파우치 컬렉션 이거 괜찮지 않아요? 근데 얘도 하나 남았어. 나한테 왜 그래? 귀여운 거 없나? 이거다 싶은 가챠가 오늘은 없네. 근데 12,500원? 너무한 거 아니야?
6개 랜덤인데도 빠이. 이거 뭐야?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뭔가 살 게 없네 오늘은. 다음 굿즈샵 가야겠어요. 다음 굿즈샵 갑니다. 이대로 직진하면 나와요. 여기는 영상 촬영이 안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어딘지만 보여드릴게요. 후에마켓이. 여기는 촬영이 안 돼요. 그래서 저 구경하고 올게요. 일단 쿠지하러 오는 곳이고 16,000원. 뭐 할게요? 오늘은 되게 여기 미향 언니 여기서 요 골목으로 가면은 아이러브 토이즈 되게 옷가게 같은 곳에 가서 2층으로 가면 있어요. 뭐 하지? 할 게 있나? 이 코인은 얼마인 거야? 깜짝아. 쬐까맣구나. 왜 2,000원인가 했네. 없어. 여기도 할게. 아무튼 여기 있다는 거 오는 길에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서 와봤고요. 다음으로 갑니다. 여기 바로요. 여기 미향언니 패션쇼파점에서 보이는 곳을 쭉 직진하면 가는 곳이 오늘 굿즈샵 투어의 마지막입니다. 아니 이렇게 굿즈샵 투어만 하고 아무것도 안 사는 사람? 저요. 저기서 저번에 포차코 쿠지 했었어요. 그래서 저 피규어 장 꾸미는 거에서 쓴 그 타올 있잖아요. 쿠지 여기서 뽑은 겁니다.
가챠 괜찮지 않나 여기? 여기 가챠 괜찮죠? 저는 안 했어요. 하고 싶은 건 약간 하나로 안 끝나는데 중복 나올 것만 같아서. 아니 어떻게 오늘 굿즈샵 투어를 했는데 한 게 없지? 모아즈 여기가 진짜 마지막입니다. 안녕하세요. 앵간? 가챠 은근 있고. 헐, 이거 뭐야? 사과, 토마토만 살 뻔. 어때요? 여기도 괜찮죠? 괜찮죠? 귀여운 거 많죠? 확실히 산리오 많고 치이카와 많고. 이거 뭐야? 이거 괜찮다. 근데 노랑이랑 핑크 남았네? 그건 좀 아쉽다. 괜찮은데. 파란색이 갖고 싶은데 아쉽군. 여긴 그래도 코난 게 좀 많네. 웨하스도 있고. 근데 뭔가, 오, 근데 진짜 많네? 이게 이제 아니고. 중간중간 괜찮은 게 있으면 사고 싶은데 제 맘에 딱 드는 게 없어요. 갑터 있다. 갑터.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사진 한번 홍대 오시면 찍어보세요. 그러면 요런 굿즈샵 다니는 브이로그는 처음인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